네, 안녕하십니까. 쫑샘입니다. 오늘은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하고 연대 미래 캠퍼스 수리논술에 대해서 자세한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이제 팔월이 거의 다 다가오니까 날씨가 엄청 더워요. 수험생들 체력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엄마가 해주신 좋은 음식 많이 드시고 끝까지 꾸준하게 수험생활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자, 모집개요하고 전형 방법을 살펴보시면 한양대 에리카는 백구십사 명, 문이과 전체가요. 연대 미래캠은 올해 미래인재, 창의인재, 그리고 의예과 이렇게 이름을 미래인재, 창의인재, 의예과 이렇게 세 개의 전형으로 정리했어요. 실질적으로 작년에 비해서 뭐가 달라졌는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달라진 건 없는데 그냥 이름만 깔끔하게 정리한 것 같고, 자, 두 대학에 이제 주목할 점은 한양대 에리카는 논술 칠십의 교과가 삼십인데 반하여 연대는 논술 백입니다. 연대 본교인 서울연대도 논술 백이죠. 그리고 최저학력이 한양대 에리카는 작년까지 두 개 합 육이었는데 올해 이제 드디어 삭제가 됐어요. 최저가 없는 대학이 됐죠. 연대는 두 개 합 육입니다. 여기는 의예과나 간호학과를 제외한 나머지 자연계열 학과의 최저학력 기준인데요. 자, 최저학력 기준 다시 한번 보면 자연계열은, 아, 자연계열은 수학 선택 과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미적이나 확통이나 기하 뭘 봐도 괜찮습니다. 여기다 적어 놓을까요? 연대 미래는 수학 선택 과목이 없다. 의예과만 빼고는 미적, 확통, 기하 아무거나 봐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최저는 간호학과가 두 개 합 사에 탐구는 상위 한 과목. 근데 의예과는 좀 달라요. 최저가 세 개 각 일인데 과탐을 각각 한 과목으로 인정한다. 그러니까 국, 수, 탐 일, 탐 이, 이 중에 세 개 각 일에다가 영어 이 등급, 한국사 사 등급이니까 연대 미래캠은 의예과의 최저학력 기준 중에서도 상당히 센 거예요. 의예과의 최저학력 기준은 다음에 다시 의예과끼리 모아놓고 살펴보겠습니다. 자, 연대 미래캠은 논술 백이라고 했고 한양대는 논술 칠십에 교과 삼십인데 모든 과목을 다 보고요. 진로 선택 과목도 반영합니다. 다만 진로 선택 과목하고 공통 및 일반 선택이 구 대 일 정도의 비율이에요. 공통하고 일반 선택이 진로 선택 과목에 비하여 반영 비율이 구 대 일 정도로 된다. 공통하고 일반 선택 과목이 중요하다라는 얘기고요. 비교 내신은 이천십팔 년 이월 이전이다. 이천십팔 년 이월 졸업자까지 비교 내신을 보겠다라고 했고요. 자, 다음 갑니다. 전형 일정은 한양대 에리카는 수능 끝나고 가장 핫한 날 봐요. 십일월 이십일 날, 음, 수능 끝나고 논술시험을 보는 대학 중이 대학이 가장 많은 날이에요. 항공대, 건대, 경희대, 서강대, 가톨릭대, 가톨릭대, 그 다음 숭실대, 숙명여대. 요 정도의 대학이 십일월 이십일 날 엄청 많이 몰려서 보고, 그래서 한양대 에리카는 이 대학에 십일월 이십일 날 시험 보는 대학들 중에 최저를 못 맞춘 애들이 엄청나게 밀집해서 볼 걸로 예상됩니다. 전체의 경쟁률 측면에서는 한양대 에리카가 여러분이 선택하는데 좀 더 유리하겠고요. 대학들이 많이 보니까 경쟁률이 떨어질 요소가 많죠. 그쵸? 그런데 그날은 원래 경쟁률이 셀 거라서 셀 거라서 한양대에는 최저가 없기 때문에 아마 많은 학생들이 다른 대학을 포기하고 한양대를 보러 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하고 한 시 반에 걸쳐서 이 회 있고요. 연대 미래는 열 시와 십사 시에 걸쳐서 있습니다. 자, 시험 정보 보시면 한양대 에리카는 구십 분, 연대 미래캠은 백이십 분입니다. 연대는 본 캠퍼스는 백오십 분이죠. 그리고 출제 범위가요, 두 대학 전부 다 기하를 보지 않습니다. 다행이죠. 물론 연대 미래캠의 의예과는 기하를 포함하고요. 출제 방식은 거의 비슷한데 한양대가 시간이 좀 짧습니다. 구십 분이 제일 짧은 대학 중에 하나죠. 그래서 출제 경향은 증명형 뭐뭐를 보이시오, 이 녀석의 답을 내시오, 이런 증명형 풀이형하고 미적분 확통이 골고루 출제된다. 그러니까 논술로만, 최저가 없이 논술로만 대학에서 학생을 선발하려고 하니까 수학의 전 단원을 골고루 잘 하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두 대학은 보통 뭐 광운대, 과기대, 아주대, 인하대들의 논술의 유형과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한양대 에리카나 연대 미래캠 논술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런 경쟁 대학들의 문제를 많이 많이 풀어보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논술고사의 통계 및 지원 전략을 보시면 한양대 에리카는 작년까지는 최저가 있었기 때문에 응시 지원 경쟁률하고 실질적인 경쟁률이 좀 차이가 났어요. 근데 올해는 최저가 없어졌죠. 한양대 에리카의 특징은 최저가 없어졌다. 그래서 올해는 더 많이 몰릴 것이다 라는 거고, 연대 미래캠은 지원 경쟁률은 이십육 대 일이고 약간 선호는 한양대 에리카보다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멀리 있잖아요. 원주에 있습니다. 그런데 최저를 반영한 실질 경쟁률은 십이 대 일이니까 굉장히 많이 낮아지는 거죠. 최저를 통과하지 못하는 확률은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연대 미래에는 의료 계열의 일부 학과, 선호가 강한 의료 계열의 일부 학과들이 있는 점도 여러분이 지원 시에 고려해야 될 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양대 에리카와 연세대 미래 캠퍼스의 논술 전형의 중요한 특징을 알아봤습니다. 한양대 에리카는 최저가 없어졌다. 그렇죠? 두 대학은 기하를 보지 않는다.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논술 지원할 때 주요한 판단의 기준으로 삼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